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 열심히 학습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파이팅을 보내면서요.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은 계속해서요, 어, 역학적 시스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이 무엇인가, 등속 운동이 무엇인가 좀 살펴봤고요. 오늘은 등가속도 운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등가속도 운동이란 정의가 무엇인가 보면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이래요. 그럼 가속도가 뭐예요? 가속도라는 건 어, 속도의 변화량을 시간으로 나눈 거예요. 결국 그 시간 동안 속도가 얼마나 변했어? 라고 표현하는 것이 가속도라는 거죠. 자, 그럼 그래프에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로가요. 가로축이 시간이에요. 그리고 세로축이 이번에 가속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등가속도라고 했어요. 등가속도라는 건 뭐예요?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지금 그렇죠. 쭉 직선으로 나타나게 되겠죠. 아, 지금 가속도가 시간에 따라 일정하다는 거구나. 그래프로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아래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이 넓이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그럼 넓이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시간 곱하기 가속도네요. 어, 근데 가속도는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시간을 곱하면 아, 이거 속력의 총 변화량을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프 하나 더 볼게요. 이번에는 가로축은 시간이고 세로축은 속력이에요. 자, 그러면 각 시간 동안 속력을 표시해 주는데요. 지금 각 표시에서 선으로 했더니 어? 뭔가 일직선으로 또 나타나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요? 시간분의 그렇죠. 속력 변화량이에요. 어, 그럼 이거 우리가 얘기했던 가속도네요. 즉, 시간과 속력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가속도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럼 아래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그렇죠. 시간 곱하기 그 다음에 속력을 곱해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삼각형의 모습이어서 이분의 일 하게 될 건데요. 자, 지금 이렇게 될 때 그러면 속력이라는 건 시간에 따른 뭐 무슨 변화량이었어요? 총 이동거리였잖아요. 근데 거기다 시간을 또 곱하니까 아, 이번에는 이 아래 부분이 차지하는 것은 총 이동한 거리를 의미하는 거구나. 즉, 시간과 속력 그래프에서 기울기에서는 가속도를 의미하는 것이고 넓이는 이동 거리를 의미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보시는데 물론 초기 속력이 있을 수 있어요. 초기 속력을 우리는 브이 제로라고 하는데 우리가 오늘 공부하게 될 자유낙하 운동 같은 경우에는 초기 속력 브이 제로가 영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략 이렇게 지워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자유낙하 운동이 무엇이길래 등가속도 운동과 함께 공부하는가? 우리 자유낙하 운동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유낙하 운동 사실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에서 이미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이 자유낙하 운동이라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물체가 공기 저항, 마찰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에서는 중력만을 이, 받아서 낙하하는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그 운동을 우리는 자유낙하 운동입니다 라고 공부를 했던 거예요. 자, 선생님 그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일정 높이에서요. 야구공을 들고 있었어요. 멈춰 있었죠. 속력은 제로입니다. 자, 이제 이 야구공을 떨어뜨릴 거예요. 그리고 일 초 간격으로 얼마만큼을 이동했는지 선생님이 한번 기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초가 지났어요. 사 점 구 미터네요. 자, 그리고 또 일 초가 지났습니다. 십사 점 칠 미터 이동했어요. 또 일 초가 지났더니 이십사 점 오 미터 이동했네요. 이동거리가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동한 거리만 한번 보면 사 점 구, 십사 점 칠, 이십사 점 오예요. 얼마만큼 지금 속력을 표현한 건데요. 속력이 얼마만큼 증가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봤더니 구 점 팔만큼 증가하고 있네요. 아, 지금 속력의 변화량이 구 점 팔로 일정하대요. 속력의 변화량? 그걸 시간으로 나눈 게 가속도였잖아요. 아, 그러면 지금 이 자유낙하 운동은 가속도가 일정한 등가속도 운동이구나 라고 우리 친구들은 이해할 수가 있고요. 지금 구 점 팔만큼 증가하고 있다는 거, 우리 구 점 팔 어디서 배웠어요? 중력 가속도였죠. 즉, 공기 마찰이나 저항이 없을 때 물체는요, 중력만을 받아서 낙하하는 운동을 하게 되는데 물체의 질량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즉 선생님이 여기요, 야구공과 나뭇잎을 동시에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물론 공기 마찰과 저항이 없다라는 전제 조건입니다. 일 초 지나고 이 초 지나고 삼 초 지나고 어때요? 동시에 낙하하더라. 즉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공기 저항이나 마찰이 없을 때 결국에 이 두 물체는 동시에 낙하하게 된다라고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그럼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고요. 지금 그래프는요, 시간과 속력 그래프입니다. 시간과 속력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가속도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에서도 지금, 어, 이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물체의 가속도를 얘기하는 거고, 지금 기울기가 일정하니까 가속도가 일정한 등가속도 운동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이 아래 부분의 면적, 즉 넓이가 의미하는 건 뭐였어요? 그렇죠. 물체가 총 낙하한 거리, 이동한 거리였잖아요. 이 아래 면적을 통해서 우리는 총 낙하한 이동 거리, 낙하 거리를 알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이제 속력의 정의는 무엇인지, 그리고 가속도는 무엇인지, 또 등속 운동, 등가속도 운동, 이것을 그래프로 어떻게 표현하는가, 이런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두면 되겠습니다.